아, 화이팅 하자! 가! 가!
됐어, 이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와, 승민! 사이드! 경민! 또, 경민! 또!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걸려! 대차 주고 시작해! 또!
중앙, 조금만 더 맞짱 뛰자.
너무 올라가지 마, 준서!
뒤에 숨는 사람 있는데. 야, 움직이고 있어, 송경민.
좀 나온다.
해! 해, 또! 영차 고개 들어!
오!
해! 자, 유찬이가 해요, 유찬이가.
너 내려가죠. 킥 나오잖아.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어, 킥 나오면.
그래, 여기 8명.
어디 쪽이야? 이쪽이 얘네 이쪽이
승준아.
자, 보고.
파이팅! 오!
잘해, 잘해! 얘들아, 보고 있지 말고 해야 돼요. 대차 들어! 해! 해! 해, 반대 봐! 아니야, 아니, 영민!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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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파이팅!
대차가!
어디야? 오, 패스, 패스. 잘 갔어? 밥 먹었어? 먹고 갔어, 그냥 갔어?
경민아!
너가, 진혁아!
먹고 갔어?
긴장하지 마, 긴장!
아니, 그거 좀 마시고 가지.
경민이가 차!
안 먹었지?
경민이가 차요!
응? 아유, 챙겨서 좀.
양준서 화이팅!
저게 진짜 좋지만.
양준서!
너도 나와서 먹고 그래.
좋아, 승민, 너 진짜 안 해!
오!
잘했다, 잘했다.
어우, 잘 막네, 쟤 아들.
어!
오! 어! 어!
준서야! 너 미드필드예요. 준서야! 공격만 하는 게 아니라니까?
볼, 볼, 볼.
같이 뒤에서 같이 해줘야 돼. 준서야! 뒤에서 같이 해줘야 돼. 수비도 하고 공격도 해야 돼요.
얘들아, 충암 자리 다시 한 번만 생각하자. 자리 생각하고 승현아.
자, 경민이가 차고.
그 다음에 또 내려놔놓고 동인이 제일 높게 올라가 있어 계속.
유찬아, 유찬아, 거기 갈 필요 없어. 준서! 더 내려가서 받아야지.
동인아 수비잖아.
더 내려와서.
동인아 원준아 수비잖아. 동인아. 원준이 어디 있어?
그래, 자, 자. 오!
아.
또 내려와줘. 형아 빨리 내려와주자. 수비할 때 또.
경민, 경민, 앞으로!
양준서
양준서 내려가서 받아야지!
받으러 가.
양준서!
받으러 가.
해, 해! 해, 좋아, 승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빨리 일어나야 돼.
어.
동인아 내려가줘.
와. 어, 저. 어.
그렇지!
아.
해!
어, 간다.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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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나이스 준영.
아.
받아줘. 들어와줘 민재.
아.
그렇지, 또!
가자, 앞으로 가자.
오!
원준아 동인아 자리.
아슬아슬하겠네. 빵쳐, 빵쳐, 빵쳐.
자, 경민!
네, 반칙이래. 빨리 내려와줘. 킥이잖아.
아이고, 야, 이거 저거 저래서 못 보겠다.
경민아, 경민아, 거기 있어!
동인아 숨은 사람.
해, 해! 경민! 안 돼! 유찬아, 유찬아!
근데 얘네들 2학년이야, 1학년.
고개 들어야 돼, 고개! 준서!
원준아.
준서야, 드리블 좋은데, 고개를 들어야지 패스할 데가 없잖아.
않아요?
레프리님. 레프리.
정신 아니야?
봉준아. 아니 원준이 말고 봉준이.
아, 이제 제 실력 나오겠지, 이제 제 실력 나오고.
봉준아.
경민아!
봉준아 왼쪽 공격이야.
조영빈!
봉준아.
잠깐만요, 잠시만요.
같은 1학년이 맞나?
크면 어차피 엄청 크면.
잘해.
양준서, 양준서, 양준서 화이팅!
어, 어.
야, 건이 해야지. 야, 또 해야지, 나와.
어, 잘한다. 야, 차, 차. 오, 잘한다.
한꺼번에 많이 몰려드니까.
경민 내려와. 그렇지, good. 해, 건이 해봐. 드리블.
준수 화이팅!
화이팅!
받아, 받아.
아, 수비 good.
인천이가 제가 더 인천이니까 아까 마이천이가.
앞쪽으로 나가자. 앞쪽에서 받아주자.
이거
나가봐, 나가봐, 나가봐.
잘한다.
사이즈, 사이즈 아니야.
차, 차, 차. 야, 막아. 옳지. 엄마. 아우.
그렇지, 수비 좋아.
막아, 막아.
그렇지, 돌아서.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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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경민 아니야.
얘들아, 막아.
나이스, 잘 봤어, 형.
아이고, 아이고.
해봐, 됐다.
너. 야, 야, 막아, 막아, 막아.
승민 좋아.
준서, 준서 차.
경민이가 차, 경민이가. 건이야, 그거 아니야.
얘들아, 승재야, 재윤아, 말 너무 없어. 말 좀만 더. 너무 잘하고 있어. 드리블 다 좋아.
준서야, 좀 내려가야 돼. 건이가 올라와야지. 건이 거기 있어, 오케이. 괜찮아.
양준서 화이팅!
진혁아, 원준이랑 자리 바꿔줘. 형 자리
또 내려. 해. 그렇지, 해봐. 고개 들고, 고개 들고.
차.
그렇지.
차, 차. 준서야, 차.
양준서 화이팅!
건이야.
아, 병욱이 good. 사이드 빨리 벌려주자.
괜찮아, 뒤로, 뒤로. 영찬, 준서, 사이드, 뒤에 봐봐.
진혁아, 오른쪽 수비야.
여기, 건이 여기, 나와, 나와, 나와.
원준아, 오른쪽 공격이야. 명우아, 괜찮아, 해봐.
영찬아!
경기 종료 10분 전입니다.
준서 화이팅!
양준서 화이팅!
아우, 저.
너 빨리 내려와, 충아.
경민아. 괜찮아, 빨리 하세요. 경민아. 아니야, 가운데잖아요. 건이 내려와봐요, 건이. 건이야. 건이야.
예, 일단 압박은 받자.
오!
끝까지.
화이팅!
그렇지!
어.
해봐!
어.
해!
아, 준수야, 차.
또 반대 보면서.
반대, 반대!
나이스 패스.
그렇지! 승리야! 아, 준서!
또 같이 연결. 아, 묶인 것 같은데. 나이스 패스.
그렇지! 패스!
어.
주고 시작해!
쫓아, 쫓아, 쫓아.
오!
어, 잘한다.
해, 됐어!
어, 잘한다.
그렇지!
화이팅. 어, 준수야, 차, 준수야.
아, 수비 고요 충아. 말 좀 더 해주자.
어, 준수 화이팅.
양윤석 한 골만!
자, 뒤, 뒤, 뒤!
한 골만!
여가 동인아 수비야.
해봐, 해봐.
네 거야, 할 수 있어.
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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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야.
너 앞쪽. 같이 움직여자. 거기서 압박 받자.
예.
일으켜줘, 일으켜줘.
<clears throat> 인성아 중앙 미드필드 들어가요. 유찬이랑 같이 주고, 준서! 공격수로 나와.
너 빨리 내려오자. 킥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혁아, 누구 숨는다 뒤에. 찾아보자, 숨는 사람들.
아니야, 경민이가 이거 유찬이 들어가. 아, 믿고, 유찬아 믿고 들어가. 괜찮아. 아, 거기 있어. 유찬이 거기 있어. 준비해, 거기 준비해. 인성아 너무 올라왔어요. 좀 내려와요. 그렇지!
어, 어, 잘한다.
패스!
어, 잘한다, 잘한다.
패스!
어, 잘해.
동인아, 자리 어디야?
됐어!
어, 잘한다. 어, 화이팅.
아, 여기 good.
괜찮아, 괜찮아!
범동이.
인성아!
동인아, 자리.
다리 미드필더. 인성아, 안에 들어가야지. 됐다!
어,
좋아!
어, 화이팅. 아!
경찬아!
동인아, 자리 생각하면서 벌려놔, 많이 벌려놔, 혁아.
아, 이거 인성아 이걸 봐야 돼.
또 벌려주고.
오, 차, 차.
그렇지, 좋아!
어,
아, 경민! 좋아, 해! 그렇지, 사이드로, 그렇지!
어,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어, 어.
들어가야 돼, 이제! 좋아, 경민! 예, 오케이.
민성아, 김민성, 양준서가요. 수비 잘해요. 올라와야 돼, 내려가야 돼요.
동인아, 정동인.
준서야, 양준서,
빨리
영찬아, 벌려서 받아야지.
원준아, 뒤에 누구 숨긴다.
벌려.
승준아, 누구 숨긴다. 혁아, 숨긴다, 사람들. 윤이 계속 위에 머물러줘, 윤이는.
아, 패스.
네, 그거 또 킥 나온다. 어떻게 해야 돼? 대윤이 계속 머물러줘, 그쪽에.
경민아, 사이드 쪽으로 쳐야 돼. 사이드.
수비야. 수비수야, 재윤이가. 원준이야, 원준이 자리잖아, 원준.
공격수라 하니까 막는 거야.
그렇지. 됐어. 안 돼.
잘한다.
네, 맞아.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니네는 할 수 있어. 열심히 해봐.
공격할 때는 벌리는 거고 수비할 때는 안으로 들어 좁혀줘야지. 저 친구 봐봐, 7번. 민성아, 7번.
경기 종료 4분 전입니다.
아니, 민성아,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지.
9시 25분부터 진행될 두 번째 경기 A구장 1학년 토모FC 정혜성 축구교실, B구장 2학년 토모FC 진건 주니어, C구장 태왕 주니어 FC 준이, D구장 AAFC충암 신태영 축구교실 각 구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양준서 부탁해. 한 골만 부탁해. 한 골. 한 골. 한 골.
해, 해봐. 병찬 눕혀봐. 반대, 반대, 반대. 반대. 아, 병찬, 병찬.
제2경기 들어가실 팀은 각 구장 앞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민아, 여기까지 나와. 돼. 여기까지 나와 있어. 어디 있어? 민서, 민서, 민서. 민서, 민서. 자, 줘야 돼. 더. 더, 한 번에.
차, 차.
아이, 강하게 더.
그렇지. 잘한다.
더. 경민아, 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준호. 준호야, 더 나왔어.
야, 준서야, 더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 수비보다.
경기 종료 2분 전입니다.
해, 해.
차, 차, 차. 옳지, 잘한다. 오, 어, 오, 잡아.
예. 저 빨리, 빨리, 빨리. 경차 앞으로. 경차 공부해야지. 됐다, 패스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한 번에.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민석이 안 가.
잡아라.
그렇지.
아, 다음번에 올려, 올릴 거야, 동인아. 다음번에 올릴게.
준서야, 이쪽으로 와 있어야 돼요. 공 이쪽, 아예 여기, 여기.
경기 종료 1분 전입니다.
동인아, 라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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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서현우 일로 와.
해, 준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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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좋아.
아, 더 해봐, 더 해봐. 승준아, 승준이까지 올라가. 동인이랑 형이랑.
경기 종료 30초 전.
자, 빨리 해야지, 경민.
우리 거 아니래, 우리 거 아니래. 충암 어떻게 해야 돼?
경기 종료 9, 8, 6, 5,
해, 됐어.
얼른, 얼른.
4, 2.
빨리 해, 진짜.